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어, 지금 현재 책 어, 얼마 전에 지금 드러난 인사전행 어, 현지 누나한테 말할게요. 어, 훈식 형한테 말할게요라는 이런 그 인사전행 파동이 어, 밝혀진 지 지금 삼 일 만에 지금 오늘 김남국이가 지금 사의를 표명했는데요. 이것은 명백한 꼬리 자르기, 꼬리 자르기가 아니겠습니까? 꼬리 자르기 하지 말고 김현지, 문진석, 김남국, 이재명 어, 이들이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될 국정농단이라 생각합니다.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그 협회는 말 그대로 민간 회사들이 출자한 협회입니다. 근데 여기, 여기서, 여기를 공적기관이 인사 개입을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뭐 하려면 지금 현지 누나, 훈식형 그 사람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왜 그 중간 다리 역할을 한 김남국이 혼자만 사표를 냅니까? 당연히 사표 내려면 김현지도 내야 되고 강훈식이도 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문진석이도 국회의원 배지 반납해야죠. 다 같이 반납해야죠. 왜 김남국이만 꼬리자르기 하십니까? 어, 좀 이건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?